현대위가드 프리미엄 가드메이트 서비스. 서비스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전국 150여 개 총판과 대리점을 하나로 연결. 방문 시간 약속 서비스로 신속하게 고객님 시간에 맞춰 방문해드립니다. 4개월마다 필터 교체, 조리수 밸브 무료 설치, 포트 내부 청소도 깨끗하게, 정수기 스팀 살균 청소와 싱크대 도마 살균까지 언제나 새 것처럼 위생적으로 관리해드립니다. 서비스 감동, 품질 감동. 현대위가드가 만들어갑니다.